명품 헤드폰 비교해드림. 명품 헤드폰의 진정한 가치. 음악 듣다가 배터리 나가서 곤란했던 적 있지? 이제 그런 걱정은 끝! 젠하이저 모멘텀4 블루투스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이 바로 답이야. 최대 60시간 동안 연속 재생 가능해서 하루 종일 음악에 푹 빠질 수 있어. 그리고 대박인 건 단 10분만 충전해도 약 6시간이나 사용할 수 있다는 거야. 여행 갈 때도 배터리 걱정 없이 며칠씩 쓸 수 있어서 진짜 편리하대. 게다가 착용감도 완전 부드러워서 오래 써도 전혀 불편하지 않다고 하더라고. 이건 진짜 한번 경험해봐야 해. 젠하이저 모멘텀4로 음악의 세계가 완전 새롭게 열릴 거라니까. 소음에서 해방되고 음악에 푹 빠져봐. 지하철이나 카페, 심지어 번화한 거리에서도 주변 소음 때문에 방해받고 싶지 않잖아? 그런 고민을 싹 날려줄 친구가 있어. 그게 바로 뱅앤올룹슨 베오플레이 HX 블루투스 헤드폰 이야. 이 친구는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이 진짜 최강이라서 주변 소음을 완전히 차단해주는 거 있지. 그래서 음악이나 통화할 때 완전 몰입할 수 있어. 그리고 무선은 기본이고 유선 연결도 가능해서 정말 다양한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. 사용자들이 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에 반했다는데 착용감도 엄청 편해서 장시간 사용해도 문제없다고 하더라고. 발라드나 보컬 듣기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균형 잡힌 사운드가 진짜 잘 맞는다고. 진짜 최고의 음질로 음악을 즐기고 싶다면 이거 꼭 한번 경험해봐. 지금 바로 구매해서 그 특별한 경험을 시작하자. 와, 너도 소음 때문에 음악 감상에 방해받고 있어? 그런 고민이라면 내가 딱 추천하고 싶은 게 있어. 바로 바워스앤윌킨스 Px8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이야. 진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장난 아니거든? 주변 소음을 싹 차단해주니까 완전 몰입할 수 있어. 그리고 배터리 걱정도 없다는 거. 최대 30시간 동안 음악을 끊김없이 들을 수 있어. 또한 이 헤드폰을 사용해본 사람들이 디자인이나 착용감도 훌륭하다고 하더라고. 음질은 정말 기대 이상이고 두 달 사용한 사람들 말로는 공간감과 베이스도 예술이라고 해. 장시간 착용해도 다른 헤드폰처럼 불편하지 않아서 좋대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청취 경험을 해보면 좋겠어. 최고의 음악 감상을 선사할 거야.